와, 이거 뭔가요? 대박! 와, 마이너스 500에서 시그널 프로그램 여기서 매수 잡으라 표시 줬죠? 여기서 익절하라네? 오케이, 익절. 오케이, 익절. 다시 또 올라가나? 아니야, 욕심 안 나. 와, 500에서 160 됐습니다. 아, 140 됐습니다, 여러분들. 마이너스 500에서. 아, 나 이 정도는 만족해. 만족해. 개만족. 자, 지금이니! 가자. 올라간다. 이거 올라간다. 제발 올라가라. 자, 올라가라. 아, 이거, 시그널 프로그램은 매도를 주네요. 신호를. 어떻게 하지? 아, 아니야. 여기서 다시 하나 물타. 물 탔어, 물 탔어. 이거 다시 올려야 돼. 아, 이거 야, 이거 더 내려가면 나 지옥 본다, 진짜. 아, 저점 뚫으면 이제 아, 진짜 지옥 간다. 아, 저점 뚫렸다. 아, 그게 시그널 프로그램이 시키는 대로 했어야 되는데, 아, 여기서 신호 줬는데 왜 내가 매수를 들어가가지고. 오늘 진짜 시그널만 따라했어도 얼마를 버는 거냐. 아, 사람 살려주세요. 여기 지하실입니다. 이거 솔직히 이제 못 먹으면 지옥 가야 돼요. 뭐 어쩔 수 없어. 하나 더 타. 가자. 야, 뭐 5개 약이 들어갔냐, 나. 아, 야, 큰일 나. 야, 잣대 버렸다, 이거. 야, 언제 내가 5개 약이 들어갔냐. 내가 손이 이렇게 빠르다고. 3번밖에 안 눌렀는데 뭐 5개 약. 아, 아까 취소가 안 눌러졌나 보네. 야, 이 씨발, 뭐 아니면 도다.
누구보다 빠르게 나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을 타는 베스트 나가는 빠르게 빨리 너네가 빠져버리는 막다리 좀 이게 매일 속에 이리 듣고 세리 받아 세리 베리고 비트비게 내가 사는 세리 베리고 누가 말해도 나는 누구보다 빠르게 색다르게.
오케이, 일단 매도 청산 신호 떴어요. 자, 여기서 한 번만 반등 나와줘라. 오오오. 뭐야, 뭐야. 순식간에 100만원이 뭐 플러스 돼버리네. 오케이. 상승 신호 떴어. 일단 상승 신호 떴어. 아, 이거 뻑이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뚫었다. 일단 뚫었다. 일단 뚫었어. 오케이. 두 칸 떴다. 자, 매수 두 칸 떴어요, 지금. 오케이, 가자, 가자, 가자. 그래. 시그널 시키는 대로 하라고, 새끼야. 가자, 가자, 가자. 몇 올리. 160. 170. <gasps> 와! 160. 170.
다섯 계약, 솔직히 다섯 계약 저 안 갑니다. 지금 다섯 계약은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야. 실수로 들어간 거예요, 지금. 아, 익절. 익절하겠습니다. 익절하고. 와, 다섯 계약 들어갔던 게 신의 한 수였네. 실수로 들어간 게. 와, 그래도 그나마 지옥에서 다시 올라왔네. 와, 500에서. 자, 방금 털었던 거는 여기 청산 신호가 떴죠. 예, 꺾이면서, 예, 청산하라고 떴죠. 예, 청산한 거예요. 그리고 지금 박스가 안 생기는 거는 횡보 구간이라는 뜻이에요, 여러분들. 시그널 프로그램. 자, 시그널프로그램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전화번호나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. 친절하게 상담해 드립니다. 자, 이제 방송 종료하고 조용히 혼자 좀 마무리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내일 오전에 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요.